배우 유선이 현재 소속사 대표인 남편과의 10년간 비밀 연애 끝에 결혼에 성공한 사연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단순한 러브스토리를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인내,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만들어낸 결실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1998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유선은 막 배우로 주목받기 시작한 시기였고 남편 차효주 씨는 연예계와 관련된 일을 준비하던 젊은 청년이었다. 지인의 소개로 우연히 같은 자리에서 만나게 된 두 사람은 첫인상부터 강한 호감을 느꼈다고 한다. 하지만 그때는 각자의 일에 집중하느라 연인으로 발전하지는 못했다. 시간이 흘러 2001년 다시 한번 지인 모임에서 재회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하게 된다. 당시 유선은 배우로서 활발히 활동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연애 사실이 알려지는 것은 큰 부담이었다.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 관리가 중요한 시점이었고 사소한 오해나 루머로 인해 커리어에 영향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남편은 늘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조용히 그녀를 지켜보았다. 공식 석상에서는 연인임을 숨긴 채 때로는 매니저나 스태프처럼 행동하며 그녀의 곁을 지켰다. 유선은 그 시절을 회상하며 남편이 그림자처럼 나를 지켜주던 사람이다. 나를 위해 자신을 감춘 모습이 너무 고맙고 미안했다고 말한 바 있다. 비밀 연애가 길어지다 보니 두 사람에 대한 근거 없는 루머도 떠돌았다. 특히 유선이 대기업 자제와 교제 중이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다. 하지만 유선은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들을 때마다 웃겼다. 남편은 재벌이 아니라 내 인생의 동반자일 뿐이다 라며 유쾌하게 해명해 화제를 모았다. 이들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기 위해 10년의 약속을 세웠다고 한다. 단순히 결혼을 서두르기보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서로를 지켜보자는 뜻이었다. 그 긴 시간 동안 이별의 위기도 있었지만 결국 서로에게 돌아왔고 그 과정에서 더욱 단단한 신뢰가 쌓였다. 그렇게 2011년 5월 4일 유선과 차효주 대표는 10년 열애의 결실을 맺으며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다. 남편 차효주 씨는 과거 배우를 꿈꿨던 인물로 한때 연기자의 길을 준비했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진로를 변경했다. 그는 연예계 경험을 살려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뛰어들었고 현재는 유선이 소속된 블레스ENT의 대표로 활동 중이다. 배우 출신답게 아내의 연기에 대해 누구보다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유선 역시 남편의 조언은 냉정하지만 정확하다. 덕분에 나도 늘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한다. 결혼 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여전히 애틋하다. 결혼 10년이 훌쩍 넘은 지금도 유선은 남편과는 여전히 연애 중인 기분이라고 표현한다. 그는 집에서도 애교가 많고 마주칠 때마다 가볍게 포옹하거나 뽀뽀를 할 정도로 스킨십을 중요하게 여긴다. 또한 남편이 집에서 가장 행복하고 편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면 자연스럽게 밖에서 술자리를 줄이게 된다며 부부 사이의 신뢰와 배려를 강조했다. 유선은 아이 앞에서 절대 싸우지 않는 것이 부부의 원칙이라고 밝혔다. 아이에게 부모의 불화를 보여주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감정이 쌓여도 대화로 푼다고 말했다. 이런 성숙한 부부관계 덕분에 유선 가족은 주변에서 이상적인 부부로 불리며 귀감이 되고 있다. 결혼 후에도 유선은 배우로서의 활동을 꾸준히 이어왔다. 드라마와 영화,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일과 가정 모두를 지킨 배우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남편의 전폭적인 지원은 그녀의 커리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남편은 제작 현장에 직접 방문해 아내를 응원하기도 하고 스케줄을 조율하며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유선은 인터뷰를 통해 남편은 단순히 인생의 반쪽이 아니라 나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친구 같은 존재다. 10년 동안의 비밀 연애가 쉽지는 않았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 같다고 전했다.